영양부추 따러 왔어요. 빨리 따가자.
날씨도 꿀꿀한데 우리 부추전 만들어서 먹을까?
그래, 좋아 좋아. 이거 근데 풀 아니고 부추 맞는 거지?
영양부추. 냄새 맡아봐. 부추 냄새 나긴 하네.
풀 같아.
<laughs>
<laughs> 파 같기도 하고 풀 같기도 하고.
그저께 왔는데 와, 부추가 더 자랐네.
잘 자랐어?
이거
정성과 사랑을 듬뿍 줘서 그래.
우리 봐. 쪽파도 다 죽고 대파도 다 죽고
비 너무 많이 와서 죽었나?
속상했어. 시금치 봐. 나 시금치국 끓여 시금치국 끓여 먹었는데 우리 작은 애가 진짜 맛있대.
저거 시금치야 이거? 맛있어? 오.
감자 장난 아니지?
감자 있는 거 아니야 속에?
아니, 더 자라야 돼.
<laughs> 꽃이 펴야 되지 이거.
꽃이 펴야 된대. 근데 꽃도 그거 피면 따주래.
아, 꽃을 따야 된다고?
응, 꽃만 따주라 그러던데?
아, 진짜?
응.
난 몰랐네. 꽃 피면 감자가 나는 건 알았는데. 아우, 파 아깝다.
파 90%는 죽고 10%만 살았어.
왜 이렇게 다 죽었을까?
아, 몰라.
비 너무 많이 와서 그래. 아, 이게 미나리구나. 저거 아니었어?
그게 아니었어. 이게 미나리였어.
아, 무식이 또 탄로 났네.
나도 딱 보고 어? 미나리도 있네 여기에.
무식이 탄로 났어.
그랬지.
아, 물이 없어도 이렇게 자라는 건가, 미나리?
여기는 그래도 물을 수시로 줘가지고.
우리 집에 가자. 부추전 해 먹으러.
배고파, 빨리 가자.
맞아, 퇴근해 왔더니 지친다.
그러니까.
빨리 가자. 집에 가자. 우리 곰방 따온 부추로 부추전. <laughs> 맛있겠다. 영양부추전 시작.
일부러 부침가루 많이 안 넣었어.
냄새. <laughs> 와, 맛있겠다. 아, 닭살. 김치의 수준급 부추전.
좀 더 익혀야 되겠다. 노릇노릇.
<laughs> 노릇노릇.
막걸리 시식 타임. <laughs> 먹자 빨리.
먹자 먹자. 너무 배고파.
두부김치 시식 타임. 먹자 먹자. 맛있겠다.
자, 오랜만에 막걸리 마시는 것 같아.
우울증 날리기. 힐링.
<laughs> 힐링 힐링.
우리 힐링이 필요해. 자, 우리는 이제부터 마실게요. 부추전 완성.
완성.
막걸리 먹어보세요. 짠.
짠.
시식 타임. 아, 맛있다.
달아. <laughs> 완전 밤.
이거 그거 뭐야? 알밤.
그러니까
알밤. 오, 너무 달아.
달달하고 오, 맛있다.
빨리 이거 시식해보자. 찢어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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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줘. 자, 뭐 이렇게 이렇게 막 하더라. <laughs> 다 써.
맛있어? 맛있어? 매워. 엄청 연하다. 세잎이라 그런 것 같다. 세잎.
맞아, 맞아.
세잎. <laughs> 맛있어. 맛있다. 너무 매워 근데. 얼얼해.
아까 청양고추 팍팍 누라며.
이렇게 먹어야 돼 근데.
진짜 맛있네.
매운 거 먹으니까 스트레스가. 영양부추 진짜 맛있다.
진짜.
두 장째.
좀 탔어?
<laughs> 먹느라고 정신 팔려서 태웠음.
먹느냐고 막 탔어.
<laughs>
이제 막걸리 마시고요. 맥주 마셔요. <laughs> 우리 술꾼으로 알겠어?
아, 우리 아니야, 이거 먹고 부추전 먹고 오늘 힐링은 이것으로 마무리.
<laughs>
<laughs>
마무리 하겠습니다.
두부김치 힐링은 이것으로 마무리할게요. 안녕.
안녕.